안녕하세요, 여러분. 돈 불리고 싶은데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? 그렇다면 오늘 영상 놓치지 마세요. 제가 여러분의 재테크 고민 깔끔하게 해결해 드릴게요. 핵심은 ISA 계좌와 ETF 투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ISA 계좌는 선택이 아닌 필수. 왜냐고요? 세금 혜택 때문이죠. 쉽게 말해 만능 절세 통장입니다. 예금, 주식, 펀드, 이티에프까지 다양한 금융 상품을 ISA 계좌 하나로 관리하며 세금까지 아낄 수 있다니 꿀팁이죠? ISA 계좌는 두 종류가 있어요. 일반 투자형 아이에스에이는 거의 모든 자산에 투자 가능하고 국내 투자형 아이에스에이는 국내 주식이나 관련 펀드, 이티에프에만 투자할 수 있습니다. 투자 스타일에 따라 선택하면 되겠죠? 자, ISA 계좌 혜택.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절세. 연간 이백만 원, 서민형은 사백만 원까지는 수익에 대해 세금을 안 냅니다. 대박이죠? 초과 수익에 대해서도 일반 금융 상품보다 훨씬 낮은 세율 구 점 구 퍼센트로 분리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이천이십육 년부터 정부에서 세제 혜택을 더 늘릴 계획이라고 하니 아이에스에이의 매력은 더욱 커질 겁니다. 일반형 아이에스에이의 비과세 한도를 오백만 원까지, 서민형은 천만 원까지 늘릴 예정이고 연간 납입 한도도 확대될 예정이래요. ETF 투자는 왜 ISA 계좌와 찰떡궁합일까요? 이티에프는 분산 투자의 끝판왕. 하나의 이티에프로 여러 자산에 투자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으니 위험은 줄이고 안정성은 높일 수 있죠. 특히 해외 주식형 이티에프는 ISA 계좌를 통해 투자하면 세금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. 미국 ETF 직접 투자는 아이에스에이에서 안 되지만 국내 상장된 미국 지수 추종 이티에프를 통해서도 충분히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. ISA 계좌에 어떤 이티에프를 담아야 할지 고민이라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케이비에스티에이알 고배당 이티에프처럼 국내 배당주 중심의 이티에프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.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거든요. 투자는 항상 신중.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에서 무턱대고 ETF 추천 영상을 보고 투자하는 건 위험할 수 있어요. 반드시 충분히 공부하고 자신의 투자 목표와 위험 감수 수준을 고려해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ISA 계좌와 ETF 투자를 현명하게 활용해서 부자 되는 지름길로 함께 달려가 보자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